툭툭 치죠? 툭툭 칩니다. 지금 깔치가, 저, 오른쪽. 우, 우. 와, 좋다, 좋다. 이 맛에 깔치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? 자, 한 마리. 자, 25년 첫 깔치 잡았습니다. 3지 이상 됩니다. 3지 이상. 반갑습니다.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곳이 바닷가입니다. 자, 사과 농사를 안 짓고 왜 바닷가에 왔냐? 저는 1년에 한 번만 갈치 낚시를 다닙니다. 작년에는 갈치가 많이 안 나와서 안 갔을 거예요. 제가 평생 태어나서 오늘 세 번째 출조합니다. 완전히 초보죠. 먼바다 외줄 낚시입니다. 완전 초보고요. 그래서 이제 얼마나 많이 잡을지는 저도 초보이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. 가서 눈치껏 옆에 잘하는 사람 있으면 보고 갈치를 배워가면서 갈치 낚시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에 도착해 가지고요. 진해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나왔습니다. 홍도 인근 부분이고요. 거제 통영 이쪽에 배들이 먼저 와가지고 자리를 먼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풍을 내리고 있습니다. 채비는 8단. 선장님이 이제 채비가 혹시 엉킬 수 있다니까 10단 이상 하지 말고 8단까지만 해가지고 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선장님 말씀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일단 8단으로 해서 내렸고요. 뭐 전체적으로 엉키지 말라고 하시는 거니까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. 해가 이제 지려고 하죠. 저기 보이죠? 해가 지려고 하죠. 일단 뭐 저도 초보기 때문에 일단 주위에 잘하시는 분들 따라 하고, 지금 채비를 바로 내렸거든요. 수심은 75m라고 하는데 제가 내리니까 한 65m 나오더라고요. 바닥을 찍고 그래서 한 5m 정도 감아 가지고 지금 채비가 이렇게 지금 다 된 상태입니다. 깔치가 올라오면 진짜 설렐 것 같아요. 2년 만에 오는 거라서 진짜 설렐 것 같습니다. 제발 좀 많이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바다 상황에 따라 무조건 달라지기 때문에 많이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열심히는 할게요. 야, 얼마 만에 저렇게 이쁜 해를 보는지 모르겠습니다. 맨날 사과 농사 짓다가 맨날 밭에서 일하고 뭐 해질쯤 되면 저는 일을 하러 가기 때문에요. 너무 더워가지고 해볼 시간이 없어요. 오늘은 진짜 깔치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너무 여유도 있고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. 깔치만 많이 나와준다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해가 지고 이제 집어가 좀 되니까요, 깔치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한번 내렸다가 입질이 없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올리고, 그 다음에 미끼를 교체해주고요. 내리니까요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. 아마 지금 한 마리 이상은 깔치가 물었던 것 같아요. 입질이 아까 팍팍팍팍 이리 왔거든요. 좀 더 기다렸다가 나중에 이제 상황 봐가지고 조금 더 줄 탈 수 있도록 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뭐 깔치 낚시를 잘하지는 못하지만요, 뭐 집어만 잘 되면은 그냥 담그면 나와요. 제가 2년 전, 3년 전에 갔을 때도 그랬고, 그 시절은 깔치가 많았기 때문에 초보, 저 완전 초보잖아요. 지금도 초보지만 그냥 그 수심만 맞춰라 하는 대로 해서 하면은 뭐 깔치가 물더라고요. 저도 깔치 낚시를 다니면서 또 선배들한테 여쭤보긴 했는데요. 나중에 한번 깔치를 이렇게 올렸을 때 깔치가 위치, 그러니까 8단으로 했는데 뽕돌 있는 쪽 아래쪽인지 아니면 위쪽인지를 확인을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수심이 지금 35m에 내가 맞춰놨거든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위쪽에서 물었다. 그러면 수심을 조금 더 올리면 아래쪽에 뽕돌 쪽으로도 깔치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아니면 반대로 뽕돌 쪽에 깔치가 물었다. 그러면 수심을 좀 더 내리면 좋겠죠. 그런 방법으로 해서 자기만의 수심, 그리고 이제 잘 잡히는 위치, 수심을 잘 찾아야 됩니다. 옆 사람이 뭐 50m에 잡았다고 내가 50m 잡히는 거 절대 아니고요. 합사줄이라든가 조금 줄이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심을, 자기만의 수심을 찾아가지고 같이 낚시하면 될 것 같아요. 봤으면 또 푹푹 치죠. 푹푹 치죠. 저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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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. 온 거예요, 지금. 깔치가 온 거예요. 저렇게 푹푹푹푹. 또 깔치가 또 물어줍니다. 깔치가 물었잖아요. 바늘에 걸렸어요. 그러면 다른 깔치들도 와가지고 막 서로 서로 막 먹습니다. 지금 깔치가 물었잖아요. 아, 이때 깔치 보고 싶어가지고 빨리 걷어 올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. 하지만 조금이라도 한 마리라도 더 태우려면 좀 기다리는 것도 중요합니다. 깔치 미끼를 미리 끌어올리면 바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놔야 돼요. 첫 깔치. 자, 올라옵니다. 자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두 마리 된 것 같아요. 아. 옆에 이제 조사님이 좀 잘 알려주시고요. 옆짝지를 잘 만들면 낚시하기가 진짜 좋습니다. 편하고. 자, 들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마리, 한두 마리, 무게는 별로 안 돼요. 자, 25년도 깔치. 자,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한 마리 였습니다. 한 마리. 자, 25년 첫 깔치 잡았습니다.
아, 이목구 달아났네. 두 마리, 두 마리. 우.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요. 두 마리가 끝인가요? 두 마리가 끝인가요? 아, 두 마리가 끝인 것 같은데. 네, 두 마리가 끝이네요. 아, 맞네, 형님, 두 마리. <laughs> 자, 두 마리 잡았습니다. 25년도 철까치입니다. 철까치. 야, 한 3지 이상 됩니다. 3지 이상. 사이즈 좋습니다. 왜 다 뜯어먹고 가지? 미끼가 작아서 그런가, 이게? 아니면 풀치라서 그런가요? 미끼는 꽁치 하나, 그 다음에 깔치 하나, 꽁치 하나, 깔치 하나 이렇게 퐁당퐁당으로 해가지고 미끼 넣었습니다. 지금 계속 미끼만 따가지고 먹기 때문에 꽁치는 지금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깔치를 중간에 넣으면 깔치 비늘이 때문에 좀 잘 안 뜯겨요. 그래가지고 깔치는 하나씩 넣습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팍팍! 좋아, 좋아. 자, 한번 가보자. 빨리 가보자. 아, 옆 사람 엉켜가지고요. 아, 그렇지, 푹푹. 그렇지. 잘한다. 좋아, 좋아, 좋아. 푹푹, 푹푹, 푹푹. 좋았어.
좋아, 좋아, 좋아. 그렇지. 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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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. 간다, 간다, 간다. 좋았어, 좋았어. 한번 줄 태워보자, 줄 태워보자. 줄 태워보자, 줄 태워보자. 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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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. 자, 끝 올리겠습니다. 자, 올리겠습니다. 오, 좀 묵직합니다. 오, 묵직해요. 묵직해, 묵직해. 세 번째. 오, 씨알 좋다. 씨알 좋다. 씨알 좋습니다. 다섯 번째도 꽝. 뭐야, 한 마리가 그리 힘이 셌단 말이야. 아, 젠장. 아, 오늘은 깔치 망했는 것 같습니다. 와, 오늘 지금 깔치 힘들다, 힘들어. 와, 한 20마리도 못할 것 같은데요. 야, 어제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, 원래 날씨 안 좋고 다음날 대박 터지거든요. 그건 뭐 무조건 아닌데, 아, 풀치 올라왔어요. 야, 오늘 깔치 낚시 진짜 힘든데요. 다른 분들도 똑같아요. 그럼 미끼 써야 되겠어, 미끼. 풀치, 아. 와, 풀치 미치겠네. 또 풀치 올랐어, 풀치. 일곱 번째 좀 그래도 큰 걸로 왔어요. 아, 다행이다. 방금 두 마리 했는데 큰 거 한 마리 하고 풀치. 또 나중에 이거는 풀치는 밑밥 해야 되겠어, 미끼. 오늘 꽝 치겠는데요. 20마리 잡으려고 모르겠어요. 풀치도 이긴데요, 풀치도.
어?
풀치, 풀치.
예. 풀치가 또 너무 설치네.
아, 오늘 내 볼 때는 끝난 것 같아.
끝났다, 이제. 낚시 끝났네. <laughs>
나는 한 좀 50에서 70마리 잡으려고 생각했는데, 20마리도 못 잡겠는데요. 지금 10마리도 안 되는데, 와.
어제 아래도 보니까 안 나왔더만 오늘도 마찬가지인가 보네.
그런가 봐요. 아, 나는 어제 출항 안 해가지고 오늘 좀 기대를 하고 왔더만.
그러니까요.
맞죠, 그죠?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. 네 번째도 꽝. 네 번째, 와. 야, 이 쪼사 먹는다, 이거, 씨. 네, 쪼사 먹는다, 이거. 아, 큰데, 여기 뜯어먹었어, 이게. 아, 크긴 큰데, 뜯어먹었어.
아이고, 깔치. 이거 꼬리 잘라먹었어, 꼬리. 어이샤. 두 마리다, 두 마리야. 싸, 싸.
바닥 찍으니까는 몇 메다?
안 찍고 저는 그냥 50m 내려가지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올려요.
바닥이 몇 메다인지도 모르고.
그냥 50m 내려요, 그냥. 올렸다가 또 40까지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올렸다가 계속 그렇게 해요. 일단 기본 50m.
세팅이 잘 돼 있는 거.
그냥, 아, 모르겠어요. <laughs>
세팅이 잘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도 모르고.
그 몰라요. 나 빌려왔어. 몰라요. 빌려왔어.
그대로 이래.
예. 안 물더라고.
20마리,
아, 사이즈 좋죠? 아, 진짜 오늘 깔치 너무 힘들어요. 아, 수심도 요거 잡으려고 50m까지 내렸다가 조금씩 올렸다가 한 35까지 올렸어요. 입질이 없어서 다시 50 내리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았어요. 예. 네, 고맙습니다, 형님. <laughs> 옆에 조사님이 사탕. 사탕 주에서 사탕. 사탕 먹어야지. 아, 달달하게 땡깁니다, 지금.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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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? 왔어요, 저기. 보이시죠, 이게? 푹 갔다가 푹 가는 거죠. 딱. 깔치 한번 잡기 힘드네요. 와, 한번 내리고, 한 마리 잡고 올리고, 또 미끼 바꾸고, 또 한 마리 잡고, 미끼 바꾸고, 또 내리고. 아, 너무 힘듭니다. 또 50m 내려가지고 한 마리 잡았어요. 아, 한 마리씩, 한 마리씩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아, 힘들다, 힘들어. 아, 오늘 깔치 낚시를 마쳤는데요. 아, 생각보다 잘 되지 않았고요. 저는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지만은 한 30마리 정도 한 것 같아요. 옆속에 풀치도 있고요. 풀치 같은 경우는 제가 어머니가 젓갈 담아 먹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작은 것도 챙겨오랍니다. 와, 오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조황은 좋지 않았습니다. 다들 열심히 다 하셨거든요. 근데 또 저만 못 잡은 게 아니고 다른 분들도 좀 힘들어 했습니다. 일단 뭐 사이즈는 3지에서 4지 그 정도 되는 애들도 있고요. 풀치, 요 풀치도 있고, 다음에 한 번 더 오든지 아니면 뭐 요것만 해가지고 저희들끼리 아껴서 먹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거창에서 사과농사 짓고 있는 거창사과 낚시꾼이 깔치 낚시 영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